글렌 파웰도 좀 매니아층이 있어요. 입을 항상 세모 모양으로 하고 있거든요. 1996년에 개봉한 트위스터의 28년 만의 후속작 트위스터즈를 4DX관에서 보고 왔습니다. 미나리로 이름을 알린 정이삭 감독의 작품인데 이 정반대의 결을 가진 작품을 어떻게 연출했을지 좀 궁금하더라고요. 이 영화 본다고 하면은 뭐 전작을 보고 가야 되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던데 저는 전작을 안 보고 갔거든요. 근데 안 보고 갔는데 거의 뭐 독립적인 영화로 봐도 충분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뭐 전혀 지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안 보고 간 입장에서 안 봐도 뭐 전혀 지장이 없다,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전작을 보신 분들은 뭐 전작을 봤을 때 뭐가 더 좋았는지 뭐가 더 보였는지 이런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상영 타입이 뭐 IMAX, 4DX, 일반 상영, 돌비 막 이렇게 많다 보니까 어디서 봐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시던데, 저는 인터넷 여론이나 그 실관람 지인들 후기가 너무 좋았던 4DX관으로 감상을 했거든요. 다른 관에서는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, 4DX관에서 감상을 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돈 아깝지 않은 관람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표값이 22,000원이었나? 어쨌든 2만원 초반대에 일반 티켓값보다는 좀 굉장히 비싼 그런 가격이었는데 이 표값이 아깝지가 않더라고요. 특히 막 운전 장면이나 토네이도 장면 같은 데서는 진짜 내가 그 현장에 있는 그 느낌을 되게 잘 살렸더라고요. 운전신의 대부분이 좀 비포장 도로여가지고 되게 덜컹덜컹 거리거든요. 그런 것들을 잘 살렸습니다. 뭐 4DX관이라고 해서 냅다 그냥 의자만 흔들어 제낀다고 해서 <laughs> 다 현장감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 이 영화 장면에 맞게 적절하게 효과를 주는 게 핵심인데 요 설계를 진짜 잘 해놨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다른 상영관에서는 본 게 아니라서 뭐 비교는 할 수 없지만 4DX 상영을 선택하신다면은 진짜 후회 없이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, 단 허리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, <laughs> 디스크가 있어서 치료 중인 분들, <laughs> 이런 분들은 좀 삼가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허리 건강에는 좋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워낙 막 실감나게 흔들리기 때문에 좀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4DX 관람에 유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임가님이 오늘 4DX 같이 본 일행분이 배고파서 피자를 사 먹었는데 중간에 멀미하러 갔다고. <laughs> 근데 충분히 멀미할 수 있습니다. 그 정도로 막 흔들어 제낍니다. 네, TMI이긴 한데 영화를 보러 가는 길에 제가 운전을 해서 갔는데 갑자기 막 먹구름이 끼면서 소나기가 폭우가 막 쏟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트위스터즈 보러 가는 길에 이런 일이? 이거야말로 진정한 4DX가 아닌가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영화를 보러 가는 길에 이 영화를 보기 위한 마음가짐이 좀 더 이 영화에 최적화가 되지 않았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맞아요. 럭키비키잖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다시 영화 이야기로 돌아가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데이지에드가존스, 요 배우가 연기하는 케이트, 거의 뭐 기상청에 있는 슈퍼컴퓨터의 의인화라고 봐도 될 정도로 이 기상 변화에 대한 촉이 좋은 그런 인물인데, 이 인물이 학생 때 학교 과제로 토네이도를 소멸시키는 그런 과제를 진행을 합니다. 근데 이거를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함께 했던 친한 친구들이 이 토네이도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그 친구들을 모두 잃게 되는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. 그리고 그날의 생존자 중에 한 명이 이 앤서니 라모스라는 배우가 연기하는 하비라는 인물이 나오는데, 어디서 나오냐면은 트랜스포머 최근작에서 보면은 이 남자 주인공으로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저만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자꾸 영화 보는 내내 황정민 배우가 <laughs> 겹쳐서 보이더라고요. 너무 헐리우드의 황정민인데? 라고 하면서 <laughs> 되게 닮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하비라는 인물은 이 도로시라고 네이밍이 된 이 토네이도를 측정하는 그 모듈을 개발한 인물인데, 이 기상청에서 일하고 있는 케이트를 찾아가서 자기가 만든 이 장비를 이용을 하면은 토네이도를 예측할 수 있고 피해를 막을 수 있다라고 설득을 해가지고 본인 사업에 케이트를 끌어들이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. 토네이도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서 만난 이 글렌 파월이 연기하는 타일러라는 또 인물이 나와요. 이 인물은 토네이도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도파민 넘치는 그런 후원받은 <laughs> 그런 그 요구사항들을 들어주면서 리액션을 하면서 그런 영상을 촬영하는 유튜버예요. 근데 쇼맨십도 있고 인지도도 꽤 많은 그런 유튜버로 보입니다. 예를 들어서 막 토네이도 안에 들어가서 폭죽 쏘기 미션 뭐 그런 거 막 하거든요. 처음에는 속물처럼 보여서 이 케이트가 이 타일러를 싫어하지만 뭐 여러 가지 사건을 겪은 후에 결국은 서로 협력하는 관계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인물 소개만 들어도 머릿속에 그려지는 시나리오가 있죠. 재난물의 이제 전형적인 시나리오입니다. 이 인물들이 서로 지지고 볶다가 결국은 거대한 최종 보스 토네이도를 만나게 되고, 극적인 순간에 이 케이트의 실험이 성공하면서 토네이도를 소멸시키고 사람들을 구해준다. 뭐 이런 되게 전형적인 시나리오를 따르고 있습니다. 특별한 내용은 아니에요. 그냥 정말 딱 이 내용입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이 재난 영화를 보러 갈 때는 뭔가 되게 신선한 스토리 뭐 이런 것보다는 이 재난 상황이 얼마나 스펙타클하게 연출이 됐는지, 그리고 그 재난 상황 속에서 주인공들이 어떻게 쫄깃하게 살아남는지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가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작품은 이 욕구를 모두 다 충족시켜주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토네이도의 위력을 진짜 실감나게 재현을 했더라고요. 근데 물론 이건 제가 이 4DX관에서 관람했기 때문에 더 실감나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, 그냥 화면이나 사운드 연출만 봐도 인간의 힘으로는 저항할 수 없는 거대한 자연재해라는 그 느낌은 충분히 잘 전달이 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오히려 이 부분이 영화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은 게, 뭐 실감 나면은 좋죠, 당연히 되게 좋은데 4DX용 영화라는 게 너무 입소문을 타버리니까 사람들이 이 영화를 이 4DX에서만 보려고 해요. <laughs> 사실 이 일반관의 수요도 충분히 있어야지 영화 흥행적인 면으로 도움이 될 텐데 일반관 대비 상대적으로 좌석이 많이 부족한 이 4DX관으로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까 정작 흥행에는 큰 도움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사실 이거는 뭐 국내 한정 이야기고요. 그 글로벌 기준으로 따지면은 충분히 뭐 흥행하고 있다고 하네요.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토네이도라는 이 자연재해는 그냥 남의 나라 이야기잖아요. 근데 토네이도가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지역에서는 이 작품은 진짜 완전 말 그대로 공포일 거란 말이죠. 저희가 화면으로 보고 뭐 4DX관에서 느끼는 그 실감과는 차원이 다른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해외에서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국내 대비 해외에서 좀 더 흥행하는 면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이런 재난물적인 요소 이외에도 배우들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 데이지에드가존스는 가제가 노래하는 곳에서도 매력 있게 나왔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매력을 많이 발산을 하더라고요. 영화 홍보를 위해서 한국에 왔었는데 야무지게 이것저것 관광지들 돌아다니고 그 영상들을 좀 편집을 해서 본인 인스타그램에 되게 힙하게 편집을 해서 올려놨더라고요. 글렌 파웰도 좀 매니아층이 있어요. 지금 헐리우드에서 잘 나가는 남자 배우 중에 한 명이라서 좀 능글능글한 역할을 좀 잘 소화를 한 것 같아요. 입을 항상 세모 모양으로 하고 있거든요. 이 탑건 매버릭에서도 좀 능글능글 하더니 여기서도 그 매력을 잘 좀 살렸던 것 같습니다. 인간님이 하비의 동료인 스콧을 맡은 배우는 차기 DC 슈퍼맨입니다. 아, 어디서 봤나 했더니 아, 어쩐지 나왔을 때도 느낌이 뭔가 쟤 약간 슈퍼맨 같은데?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어요, 진짜로. 진짜 보면서 그 생각을 했는데 차기 슈퍼맨이었구나. 이 영화의 엔딩은 당연히 이런 영화의 뭐 전형적인 엔딩답게 두 남녀 주인공이 행복하게 잘 만났습니다 하고 이제 끝날 거잖아요. 보통 이런 영화의 엔딩 씬의 클리셰는 키스씬 엔딩이거든요. 근데 이 영화는 그냥 공항에서 두 남녀 주인공이 만나면서 그냥 끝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촬영 현장이 유출이 됐는데 사실은 이 키스씬 촬영이 됐더라고요. 근데 이 장면을 빼버리라고 조언을 한 게 누구냐면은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입니다. <laughs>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이 작품에 굉장한 흥미를 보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제작 과정에서 도움을 많이 줬다고 하는데 엔딩 키스씬은 빼라라고 조언을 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와, 역시 거장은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만약에 두 남녀 주인공이 키스를 하면서 끝이 났다면은 에이, 너무 진부한 미국 영화다 이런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트위스터즈에서 처음 오즈의 마법사 동료들로 팀 짤 때 여주와 하비는 사자팀인 걸 보고 겁이 많던 사자가 트라우마를 이겨내는 것처럼 <gasps> 오, 그렇네? 맞아요. 겁이 많던 사자가 트라우마를 이겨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인물들이 차에 탔을 때 그 차에 붙여져 있는 닉네임이랑 매칭해가지고 해석을 해봐도 좀 되게 의미 있을 것 같네요. 이야, 난 그 생각은 못했는데 인간인 덕분에 좋은 부분 알아갑니다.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여름 블록버스터로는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는 그런 작품이었고, 이 재난 연출을 실감나게 체험하고 싶다면은 4DX관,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강추합니다. 4DX관에서 느끼는 그 경험은 극장이 아니면은 못하는 거잖아요. 집에서 어떻게 이 4DX관의 경험을 하겠어요. 기왕 보실 분들은 이 4DX관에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